안녕하세요. 오늘은 교육, 또 꿈, 그리고 시간과 노력이 만들어내는 어떤 놀라운 결과에 대해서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저희가 오늘 살펴볼 이야기는요. 광주 서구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3단지 아파트, 거기서 한 20년째 스마트 해법 수학을 운영하고 계신 원장님의 글, 꿈을 키우는 교육 이야기에서 가져왔습니다.
아, 20년 경력이시면 정말 베테랑이시네요.
그렇죠. 그 선생님과 제자의 어떤 특별한 인연? 이걸 통해서 교육의 본질을 한번 같이 들여다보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이 이야기가 시작은 몇 년 전에 가르쳤던 제자 어머님이 이렇게 좀 떨리는 목소리로 전화를 거셨던 그 순간부터예요.
아, 전화 한 통으로 시작되는군요.
네. 원장님, 우리 아이가요, 경희대학교 응용수학과에 합격했어요. 아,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러시는데 어휴, 수년간의 그 노력이 정말 결실을 맺는 참 뭉클한 순간이었죠.
와, 진짜 그런 전화 받으시면 기분이 어떠실까요? 그 학생하고 처음 만난 게 초등학교 1학년 때였다면서요?
네, 맞아요. 누나 따라 학원에 처음 와가지고 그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제 주변을 이렇게 맴돌던 아이였어요. 어렸죠, 아주.
그랬던 아이가
네. 그러다가 어느 날 아이가 되게 수줍게 다가와서 던진 그 한마디가 있었어요. 이게 어떻게 보면 결정적인 순간인데요.
어떤 말이었는데요?
선생님처럼 저도 수학 가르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 딱 이러는 거예요.
와, 초등학교 때요?
네. 이 글을 쓰시는 원장님도 바로 그때 이 아이의 마음에 꿈이라는 씨앗이 아주 단단하게 뿌리 내렸구나. 이걸 직감하셨다고 해요. 이게 단순한 뭐 공부 잘하고 싶다 이걸 넘어서는 거잖아요. 아이의 어떤 정체성, 미래 이런 게 연결되는 지점인 거죠.
야, 그 작은 씨앗 하나가 정말 중요했네요. 근데 꿈만 있다고 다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그 다음은 어땠나요? 과정이.
당연하죠. 뭐 꿈만 꾼다고 이루어지나요? 그 후로 아이는 정말 꾸준히 노력했어요. 물론 어려운 문제 만나면 좌절도 했겠죠. 근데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.
그 꾸준함이, 네.
여기서 또 재밌는 게 아이가 그냥 문제를 푸는 거에만 그치지 않고 이 어려운 걸 내가 해내면 나중에 더 좋은 선생님이 될 수 있겠지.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.
아, 과정 자체를 그 꿈이랑 연결시켰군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이게 그냥 점수 올리려고 하는 노력이 아니라 뭐랄까 내적인 동기, 그걸로 성장을 한 거죠. 스스로.
아, 듣고 보니까 이게 그 원장님의 교육 철학하고도 딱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 20년 동안 아이들을 가르치시면서 지켜오신 원칙이 있으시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제가 강조하는 게 미래는 현재를 그대로 반영한다. 그리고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. 이거거든요.
네네.
오늘의 공부에 집중하면 내일은 오늘보다 두 배로 집중할 수 있게 되고 그 다음 날은 또 그 두 배의 두 배로 이렇게 집중하는 법을 배우는 거. 이게 바로 공부 습관이죠.
습관이 중요하다.
그렇죠. 이게 자신을 꼭 변화시키거든요. 사실 지금 우리 아이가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고 그걸 그냥 하지 마라 이렇게 내려놓게 할 수는 없잖아요.
아, 그렇죠. 회피하게 만드는 건 답이 아니니까.
네, 공부 스트레스는 피하게 해서 줄여주는 게 아니고 스스로 이걸 헤쳐나갈 수 있도록 힘을 길러줘야 하는 거죠. 옆에서 잘 다독이고 또 격려해주고 넌 할 수 있다! 이런 믿음을 계속 심어주는 거예요.
네, 믿음.
이 학생 사례가 바로 그 철학의 어떻게 보면 증거인 셈이에요. 응용수학과, 이거 굉장히 어려운 분야인데 여기까지 도전하게 된 데는 단순한 문제풀이 기술만 있었던 게 아니라 이런 내적인 힘, 그 믿음이 바탕이 됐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
단순히 그냥 지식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아이의 내면 성장을 돕는 조력자 역할이군요. 원장님 그래서도 지금도 교실에서 아이들 눈빛 속에서 그 반짝이는 꿈들을 보면서 가르침을 이어가고 있다고 하셨어요. 아, 정말 20년 경력의 그 내공이 느껴집니다.
네, 뭐 핵심은 이거 같아요. 꿈이라는 게 어느 날 갑자기 뿅 하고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좋은 환경, 그리고 꾸준한 노력, 또 거기에 대한 믿음, 이게 다 받쳐줄 때 현실이 된다는 거죠.
환경, 노력, 믿음.
네, 글 마지막에도 그런 구절이 있었어요. 바른 아이를 위한 바른 교육이 목표입니다. 이게 그냥 한 명의 성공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청취자분들 자녀를 포함해서 모든 아이들에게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가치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.
바른 교육.
네, 따뜻하게 격려해주면서도 아이가 스스로 어려움을 딱 마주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돕는 것, 그게 바로 제가 여기 광주 서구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3단지 스마트 해법 수학에서 추구하는 교육의 모습입니다.
정말 인상 깊은 이야기였습니다. 한 사람의 그 꾸준한 믿음과 격려가 아이 인생에 이렇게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구나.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네요.
그렇습니다. 모든 아이들 안에는 정말 저마다의 가능성이 있거든요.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이것 같아요. 우리 아이들이 마주하는 그 공부 스트레스나 어려움들, 이걸 어떻게 성장의 디딤돌로 만들어줄 수 있을까?
네, 그게 참 고민이죠.
이 원장님처럼 현재의 노력이 결국 미래를 만든다는 그 믿음, 그걸 가지고 아이의 가능성을 꾸준히 북돋아 주는 것. 어쩌면 그게 아이 마음속에 있는 꿈의 씨앗을 가장 단단하고 건강하게 키워내는 방법일지도 모릅니다. 자녀의 가능성을 믿고 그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도록 옆에서 든든한 지원자가 되어주고 싶으시다면 저희 스마트 해법 수학과 함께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
감사합니다.